오늘은 제가 지금 미국 증시에서 가장 핫한 ETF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시간으로 지난 4일에 상장한 따끈따끈한 ETF죠. 티커명은 BUZZ 해서 버즈인데요. 이 상품은 요즘 ETF 시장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아주 신박한 컨셉으로 상장 첫날에만 2억 8천만 달러, 한국 돈으로는 3,200억 원을 끌어모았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요 게임스톱 사태 기억하시죠? 이 게임스톱 사태를 이끌었던 아주 유명한 대장개미 중에 데이비드 포트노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아, 내가 버핏보다 나으니까 나를 따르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인데, 요 사람이 이 BUZZ ETF는 무조건 사야 된다고 말하는 그런 영상을 아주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자기 트위터에 올렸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난 관심을 보이고 있는 ETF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요 BUZZ ETF가 뭔지부터 그럼 요 상품을 둘러싸고 지금 미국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버즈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그 겁쟁이 부른 그 버즈 말고 영어로 buzz는 벌이 이 윙윙거리는 소리를 의미합니다. 잡음이든 소문이든 뭔가 소리가 난다는 거죠. 이 ETF는 쉽게 말하면 좋은 소문이 나고 있는 종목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전체 상품명은 VanEck Vectors Social Sentiment ETF인데요. 이 social sentiment, 즉 투자 심리에 따라서 투자를 하는 ETF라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의 이 투자 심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요 BUZZ ETF는 AI를 활용합니다. 이 하루 24시간 내내 AI가 뭐 로이터, 포춘, CNN, 뭐 비즈니스 인사이더 이런 다양한 언론 매체에 나온 기사들을 분석을 합니다. 또 언론뿐만 아니라요, 뭐 트위터 같은 SNS나 레딧 같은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글도 다 수집을 해요. 이렇게 해서 한 달이면 1,500만 개에 달하는 글을 분석을 하는데, 요 분석한 걸 통해서 지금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점수를 매깁니다. 뭐 정확히 어떤 식으로 점수를 매기는지는 알 수가 없는데요. 하지만 뭐 예를 들어 종목이 언급되는 빈도가 높을수록 또 이 종목이 긍정적인 단어와 함께 쓰일수록 더 높은 점수를 받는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투자자들이 종목을 이야기할 때 함께 쓴 이모티콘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까지 분석을 한다고 하네요. 이렇게 점수를 매겨서 시가총액이 50억 달러 미만인 종목은 일단 뺍니다. 50억 달러면 5조 원이니까 상당히 대형주에만 투자를 하게 되는 셈이죠. 또 최근 3개월 동안 일평균 거래대금이 100만 달러 미만인 종목도 뺍니다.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남은 종목 중에 투자자들이 가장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상위 75개 종목을 골라서 투자를 합니다. 그리고 매달 이 기준에 따라서 뭐 종목을 넣고 빼는 rebalancing도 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 ETF가 어떤 종목을 어떻게 담고 있느냐, 요걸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이 ETF는 75개 종목을 시가총액 순서대로 담는 건 아닙니다. 대신에 아까 매긴 투자 심리 점수에 따라서 이 투자 심리 점수가 높을수록 더 많이 투자하고 낮을수록 더 적게 투자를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점수가 높아도 전체 ETF 투자금에서 비중이 4%는 넘지 않도록 투자 규칙을 정해놨어요. 투자 심리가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뭐 예를 들어 게임스톱처럼 단기적인 투자 심리가 좋은 종목이 아니라 이 꾸준히 투자 심리가 개선되는 대형주에 투자하도록 만들겠다, 이런 의도가 담겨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실제 온라인으로 언급이 무척이나 많이 되었을 게임스톱 같은 종목은 실제로 ETF에 담겨 있지는 않습니다. 종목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이 다양한 업종 대형주 가운데서 최근 주가 상승세가 이어졌던 종목들이 아주 골고루 담겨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담고 있는 종목들을 순서대로 보면 뭐 포드, 트위터, 페이스북, 드래프트킹스, 아마존, 애플 등이 있는데요. 제가 영상 더보기란에 걸어둔 링크를 한번 보시면 이 전체 종목을 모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마 보시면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법한 대형주들이 골고루 담겨 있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ETF의 과거 성과는 어땠을까요? 상품 자체는 사실 상장한 지 며칠이 안 됐으니까 수익률을 따지는 게 무의미하지만 이 ETF가 따르는 규칙을 과거에도 적용해서 살펴보면 ETF 상장일 기준, 그러니까 지난 4일 기준으로 최근 1년 동안에는 이 ETF가 따르는 지수의 상승률이 77%였습니다. 같은 기간 S&P 500 지수가 30%가량 올랐으니까 한 2배 이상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거죠. 물론 요건 과거에 이랬다는 거고 앞으로도 요 ETF가 S&P 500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내줄지는 지켜봐야 합니다. 실제로 더 옛날 그래프를 보면요. 이 S&P 500이 BUZZ ETF 수익률을 앞선 구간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 지난해부터서야 S&P 500이랑 급격한 수익률 차이를 벌리는데 그만큼 최근에 개인 투자자들의 증시에 대한 영향력이 커졌다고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 실제로 과거에는 이런 전략을 사용해도 크게 시장에서 재미를 보지 못했습니다. 2016년에 이미 BUZZ ETF랑 비슷한 상품이 있었는데요. ticker명도 비슷합니다. 이 마지막에 Z가 하나 빠진 BUZ, 버즈인데요. 이게 상당히 재미있는 컨셉이기는 하지만 당시에는 지금처럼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 많이 참여하지도 않았고 또 그래서 온라인 커뮤니티나 SNS에서 입소문을 탄 종목이 시장에 영향력을 미치기도 어려웠습니다. 뭐 요즘은 뭐 레딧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뭉치면 이 게임스톱 같은 종목은 단숨에 밀어 올려버리는데 지금이랑은 분위기가 많이 달랐던 거죠. 또 이번에 나온 BUZZ ETF는 한 달에 1,500만 건을 분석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전에 있었던 ETF는 한 달에 200만 건만 분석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정확도가 더 떨어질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이전에 BUZZ ETF의 ETF는 지난해 상장 폐지가 됐고요. 올해 다시 이것과 비슷하지만 한층 더 진화된 BUZZ ETF가 등장해서 관심을 끌고 있는 겁니다. BUZZ ETF가 미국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이렇게 뜨거운 관심을 받는 데는 사실 상품 컨셉이 재밌는 것도 있지만 이 게임스톱을 밀어올렸던 우리 레딧에서 활동하는 개인 중에 이 대장개미라고 할 만한 분이 있어요. 이 데이브 포트노이가 이 BUZZ ETF 완전 좋은 상품이라고 강력 추천을 했습니다. 내 명성과 내 얼굴까지 건다면서 이 3분짜리 ETF 소개 영상을 자기 트위터에 올린 건데요. 이 사람이 워낙 미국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유명한 인플루언서라서 이 BUZZ ETF가 미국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단숨에 가장 핫한 ETF로 떠오른 거죠. 이 포트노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인플루언서가 됐는지를 살펴보면 참 재밌는데요. 이 사람은 원래 바스툴 스포츠라는 이 스포츠 베팅 사이트를 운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 이후에 스포츠 경기가 열리지 않으면서 스포츠 베팅을 해야 되는데 할 일이 사라지니까 작년 3월부터 갑자기 주식시장에 뛰어듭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기가 투자한 종목들을 트위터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중계를 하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이 사람이 엄청나게 주목을 받은 게 이 워런 버핏이 손절한 항공주를 본인이 사면서부터입니다. 이후에 항공주가 상승을 하니까 이 개인 투자자들이 포트노이를 retail bro, 그러니까 한국말로 따지면 뭐 개미형, 개투형 이렇게 부르면서 엄청난 지지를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포트노이의 트위터 팔로워가 230만 명이 넘어가고 엄청난 인플루언서가 되죠. 그때부터 포트노이는 내가 워런 버핏보다 낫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신의 투자 원칙을 두 개를 제시를 합니다. 첫 번째 원칙은 주가는 오르기만 한다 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사야 할지 팔아야 될지 고민하면 다시 첫 번째 원칙을 봐라 라는 거죠. 이 혹시 워런 버핏의 두 가지 투자 원칙 기억하시나요? 투자 원칙 중에 첫 번째, 절대로 돈을 잃지 마라. 두 번째는 첫 번째 원칙을 절대 잊지 마라 라잖아요. 참 둘 다 이 명확하고 간결하다는 점에서는 비슷한 원칙을 가지고 있는데 달라도 되게 다르죠. 어쨌든 요 포트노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재밌는 방식으로 BUZZ ETF를 팍팍 미는 것과는 별개로 BUZZ ETF가 종목을 담는 방식과 또 실제 들어가 있는 종목들을 보면 또 대형주 중심이기도 하고 또 이 대형주들을 비중을 거의 n분의 1 수준으로 고루 담고 있는 생각보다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지향하는 ETF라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투자자들의 심리가 주가에 얼마나 반영되는지를 알 수 있다는 점에서도 참 지켜볼 만한 재미있는 ETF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다음 주는 휴가라서 영상 한 주 건너뛸 예정인데요. 푹 쉬고 와서 다다음 주에 더 유익한 실전 재테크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전에 있었던 BUZ ETF는 <laughs>